법률이나 규정 등의 조목이나 항목. 조항. 생각 등을 불러일으킴. 환기. 계약 당사자 한쪽의 의사표시에 의하여 계약에 기초한 법률관계를 말소하는 것. 해약. 당면하고 있는 상황. 입장. 어려운 점을 무릅쓰고 행함. 강제로 시행함. 마지못하여 억지로 행함. 강행. 잘못된 것을 바로잡음. 시정. 품질이나 시설 등이 매우 떨어지고 나쁨. 열악. 내다버림. 유기. 소송을 일으킴. 제기. 직접 관계가 없는 남의 일에 부당하게 참견함. 간섭. 재산이나 물건을 남에게 넘겨줌 또는 그런 일. 권리나 재산, 법률에서의 지위 등을 남에게 넘겨줌 또는 그런 일. 양도. 보람있게 쓰거나 쓰임 또는 그런 보람이나 쓸모. 효용. 벌금 등을 거두어들이는 일. 징수. 바르게 고침. 경정. 실제로 시행함. 법률, 명령, 재판, 처분 등의 내용을 시행하는 일. 사법상 또는 행정법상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사람에 대하여 국가가 강제 권력으로 그 의무의 이행을 실현하는 작용이나 절차.
집행. 모두 다 맡김. 일임. 사회 구성원 전체에 두루 관계되는 복지. 공공복리. 세상에 널리 퍼뜨려 모두 알게 함. 반포. 특정인에 대하여 일정한 행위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 청구권. 질병이나 재해 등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대처하여 막는 일. 예방. 수량이나 범위 등을 제한하여 정함. 또는 그런 한도. 한정. 돈이나 물품 등을 정하여진 몫만큼 내줌. 지급. 규칙, 규정에 의해 일정한 한도를 정하거나 정한 한도를 못 넘게 막음. 규칙으로 정함. 규제. 세금이나 부담금 등을 매기어 부담하게 함. 일정한 책임이나 일을 부담하여 맡게 함. 부과. 일정한 일이나 법률 행위에 직접 관계가 없는 사람. 제3자. 제2심 판결에 불복하여 상급 법원의 판결에 재심사를 신청하는 일. 상고. 의논하여 결정함. 또는 그런 결정. 의결. 정치나 사무를 행하는 것. 행정적. 어떤 일을 행하거나 타인에 대하여 당연히 요구할 수 있는 힘이나 자격.
권리. 세상에 널리 알림. 선포. 물건을 전면적, 일반적으로 지배하는 권리. 소유권. 벌어지는 사태를 잘 살펴서 필요한 대책을 세워 행함. 또는 그 대책. 조치. 도움이 되도록 이바지함. 기여. 제도나 법률 등을 세움. 입제. 어떤 사람이나 기관에 권리나 권력이 미치는 범위. 권한. 어떤 정세나 사건에 대하여 알맞은 조치를 취함. 대처. 어떤 사물이나 사람에 대하여 책임지고 틀림이 없음을 증명함. 보증. 일정한 내용을 공개적으로 게시하여 일반에게 널리 알림. 또는 그런 글. 공공기관이 권리 발생 등의 내용을 공개적으로 게시하여 알림. 공시. 상대편을 억눌러서 제 마음대로 다룸. 제어. 설치하였거나 장비한 것 등을 풀어 없앰. 묶인 것이나 행동에 제약을 가하는 법령 등을 풀어 자유롭게 함. 유효하게 성립한 계약의 효력을 당사자의 일방적인 의사표시에 의하여 소급으로 해소함. 해제. 어떠한 의무나 책임을 짐. 부담. 소송 당사자나 변호인이 법정에서 주장하거나 진술함. 또는 그런 주장이나 진술. 변론. 기운이나 세력들이 점점 더 늘어가고 나아감.
증진. 이를 치르는 데 거쳐야 하는 순서나 방법. 절차. 자연인이 아니면서 법에 의하여 권리 능력이 부여되는 사단과 재단. 법인. 어떤 일에 직접 관계가 있거나 해당되는 사람. 본인. 사회 전체의 이익. 공익. 행정부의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 수반. 일반 국민이 권리와 의무에 관계 있는 법규범. 법규. 이익과 손해를 아울러 이르는 말. 이해. 규칙, 명령 등을 어김. 배위. 옳고 그름이나 좋고 나쁨을 판단하여 결정함. 법률상에서 법원이 변론을 거쳐 소송 사건에 대하여 판단하고 결정하는 재판. 판결. 형사소송법에서 사람 또는 물건에 대하여 강제처분의 명령 또는 허가를 내용으로 하여 법원 또는 법관이 발부하는 서류. 영장. 특정인에게 일정한 빚을 갚아야 할 의무를 가진 사람. 채무자. 과거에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미치게 함. 소급. 자금을 내는 일. 출자. 자기의 행위에 의하여 일정한 결과가 생길 것을 인식하면서 그 행위를 하는 경우의 심리상태.
고의. 하급 법원의 판결에 따르지 않고 상급 법원의 대심을 요구하는 일. 상소. 민형사 소송에서 제1심의 종국 판결에 대하여 불복하여 상소함. 항소. 재판에서 내려진 판결 이외에 결정이나 명령 등에 대해서 다시 재고려 후 결과를 요청하는 것. 항고. 인정하여 받아들인다는 뜻임. 인용. 법원에서 사건을 심리한 결과 신청의 내용을 종국적 재판에서 이유 없다고 배척하는 것을 말함. 기각. 소 또는 상소가 그 요건을 구비하지 못한 경우에 소 또는 상소를 부적법한 것으로 하여 소송을 종료시키는 것을 말함. 각하. 일정한 목적에 바친 재산을 독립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만든 법인. 재단. 물건이나 영역, 지위 등을 차지함. 점거. 점유. 어떤 일이 어려움 없이 이루어지도록 조건을 마련하여 보증하거나 보호함. 보장. 자신의 가치관, 신념, 판단 등과 부합하는 정보에만 주목하고 그 외의 정보는 무시하는 사고방식. 확증 편향. 분쟁에 끼어들어 쌍방을 화해시킴. 중재. 특별히 허락함. 공업 소유권의 하나. 특허법, 실용신안법 등에 의하여 발명, 실용신안 등에 관하여 독점적, 배타적으로 가지는 지배권. 특허. 자연적인 재해나 사회적인 피해를 당하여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을 도와줌.
구제.